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우리 집, 단열, 방음, 친환경까지 모두 갖춘 건강한 주택을 원하십니까? 독일 기술로 완성된 펄라이트 충진 세라믹 단열 블록 포로톤은 건강하고 쾌적한 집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오늘은 FAKOHAUS 독일 건축기술 아카데미 93번째 이야기로 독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건축자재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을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주식회사 ALCMATE가 창립 24주년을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포로톤은 인류 벽돌 역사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흙, 물, 불, 공기로 만든 벽돌은 기원전 7500년 전부터 사용된 가장 오래된 건축 자재입니다. 시대가 흐르며 제조 방법과 품질도 발전해왔고 1967년 독일에서 마침내 벽돌을 대형화하고 단열 성능을 높인 POROTON 브랜드가 탄생했습니다. 2001년 POROTON 내부에 광물성 단열재 펄라이트를 충진한 혁신적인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이 개발되면서 건축 분야에 새로운 장이 열렸습니다. 2015년에는 리모델링과 신축 모두에 사용할 수 있는 단열 보강 제품 POROTON WDF가 추가되었고 2017년부터는 더욱 향상된 단열 성능을 가진 POROTON T7-P 그리고 열전도율 0.065를 자랑하는 POROTON T6.5-P가 독일 주택 시장에 소개되었습니다. POROTON 벽돌의 역사와 함께 진화해온 친환경 고성능 벽체 시스템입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독일에서만 생산되는 특허 기술 제품입니다. 지난 25년간 슈라그만과 비너베르거 두 회사가 독점 생산하며 함께 기술을 발전시켜왔습니다. 단독주택용으로는 세 가지 제품이 있으며 펄라이트 단열재를 벽체에 일체화한 혁신적인 구조 덕분에 열전도율 0.065에서 0.08까지 뛰어난 단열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제는 별도의 추가 단열재 없이도 외벽 단열 기준을 충족하는 단일벽 시스템 시대가 열렸습니다. 국내에서는 저희 주식회사 ALCMATE가 2018년 비충진 포로톤을 처음 주택에 도입했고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2021년 풍령주택을 시작으로 꾸준히 신축주택에 적용되어 우수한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열관류율 U값 0.24를 충족하기 위해 자재빌로 필요한 물리적 벽 두께를 비교한 것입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열전도율 0.07로서 벽 두께 단 28cm로 기준을 만족합니다. 하지만 일반 벽돌로는 무려 275cm, 즉 거의 3m 가까운 두께가 필요합니다. POROTON 기술 덕분에 단열 성능이 혁신적으로 개선된 것입니다. 저도 1990년대 초 블라디보스톡 현장에서 단열재 없이 벽돌로만 쌓는 아파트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외벽 두께가 1.5m쯤 되었던 것 같은데 포로톤을 사용했더라면 그 공간과 비용이 얼마나 절약되었을지 상상해 보게 됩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혁신적인 단열 성능 향상을 통해 별도의 추가 단열재 없이도 외벽 단열 기준을 만족할 수 있는 단일벽 시스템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외단열 시스템을 불가피하게 사용해왔지만 이 시스템은 외벽 충격에 약하고 화재에도 취약하며 현장 작업 공정이 복잡해 공사 기간까지 늘어나는 여러가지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POROTON 단일벽 시스템은 이런 단점을 해결하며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택 건축을 가능하게 합니다. 펄라이트 충진 POROTON 단일벽 시스템은 패시브 하우스부터 중부 1지역, 중부 2지역까지 모든 외벽 단열 기준을 충족합니다. 열전도율 0.065, 0.07, 0.08 세 가지 POROTON 제품으로 추가 단열재 없이도 기준을 만족합니다. 단열, 구조, 방음까지 한 번에 POROTON 단일벽 시스템이 가장 간편하고 확실한 솔루션입니다. 포로톤에 충진되는 펄라이트 단열재는 화산석을 고온 가열해 부피를 팽창시킨 100% 천연 광물성 단열재입니다. 미세한 기포 구조 덕분에 높은 단열 성능과 함께 가볍고 불에 타지 않는 불연재로 사용됩니다. 또한 습기를 머금지 않고 빠르게 건조되며 유해 물질이나 알레르기 유발 물질도 없습니다. 해충에도 강한 건강한 단열재, 그것이 바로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입니다. 우리는 하루 중 90% 이상을 집이나 실내 공간에서 보내며 그곳에서 숨을 쉽니다. 하지만 그 공기는 정말 깨끗할까요? 실제로 많은 건축 자재에서 방출되는 유해 물질이 실내 공기를 오염시키고 두통, 알레르기, 만성질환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유해 물질이 적은 공인된 건축 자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검증된 건강한 건축 자재로 쾌적하고 안전한 실내 공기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독일 연방환경청에서는 실내 공기의 위생을 평가하기 위해 공기 1 입방미터당 총 휘발성 유기화합물, 즉 TVOC 농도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건축 자재들은 반드시 VOC 방출량 테스트를 거쳐야 하지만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예외입니다. 유해 물질 방출이 없다는 것이 이미 입증된 자재로 VOC 검증서 없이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하고 건강한 건축 자재입니다. 독일에는 실내 환경과 건강을 위한 건축 자재를 엄격히 관리하는 민간 연구기관 센티널 하우스 인스티튜트가 있습니다. 이 기관은 건축 자재의 유해 물질 검사를 실시하고 검사를 통과한 자재 목록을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여 건강한 건축 자재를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실내 공기질 기준을 만족하는 건축물에는 건강주택 인증을 부여해 건축주와 사용자 모두 안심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합니다.
유해물질이 없고 실내 공기질이 위생적으로 유지되는 펄라이트 충진 POROTON 제품들은 독일 센티널 하우스 인스티튜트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독주택용 POROTON T 시리즈, 공동주택용 POROTON S 시리즈, 그리고 신축과 리모델링용 단열재 POROTON WDF까지 모두 건강하고 친환경적인 건축 자재로 공식 인정되었습니다. 독일 하노버 건축연구소에서는 신축 벽체 구조를 생태, 경제 그리고 건축 기술 관점에서 광범위하게 비교 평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평가 기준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 건축 기술적 측면에서는 외벽 구조의 습기 함유량, 여름과 겨울철 단열 성능, 방음과 소음 보호, 그리고 전체 벽 두께까지를 평가합니다. 둘째, 경제성 측면에서는 제작 및 시공 안정성, 내구성, 투자 비용과 자본가치, 즉 80년을 기준으로 한 경제적 가치가 평가됩니다. 셋째, 친환경성에서는 비재생 에너지 사용량과 온실가스 잠재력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이렇게 종합적인 기준으로 각 벽체 구조의 지속 가능성을 공정하게 평가한 결과입니다. 이 그래프는 단독주택, 다가구 및 연립주택에서 사용되는 신축 외벽 구조를 벽체 시스템별로 비교 평가한 결과입니다. 특히 점토블록, 예를 들어 POROTON 조적벽은 다른 조적재들과 비교해 건축기술, 경제성, 친환경성 모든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일벽 시스템, 즉 별도의 단열재 없이 한 겹으로 시공하는 벽체 방식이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단순하면서도 뛰어난 성능, 바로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의 강점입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의 주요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탁월한 단열성과 축열 성능입니다. 별도의 단열재 없이도 외부 기온 변화에 관계없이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며 여름철에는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따뜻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둘째, 에너지 절감 효과입니다. 냉난방 에너지 사용량을 줄여 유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경제성과 친환경성까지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결론적으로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쾌적한 실내 환경과 비용 절감을 모두 실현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벽체 시스템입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탁월한 친환경성과 주거 건강성을 갖춘 건축재입니다. 독일의 권위 있는 여러 시험기관에서 제품 및 제조 공정을 엄격하게 평가한 결과 방사능, 중금속, 휘발성 물질, 발암물질, 포름알데히드 등 유해 요소가 없는 안전한 건축재로 인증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쾌적하고 건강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며 여러 인증마크도 획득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특성은 뛰어난 방화 성능입니다. POROTON 벽 두께 36.5cm 기준으로 전체 면적에 대해 최대 1050도로 3시간 동안 화염을 가해도 벽 반대편 면의 온도 상승은 평균 1도씨에 불과했습니다. 즉 불연재 등급의 내화 성능으로 화재 시에도 안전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지속 가능한 원료와 제조 방식 그리고 기후를 해치지 않는 생산 공정을 통해 독일의 권위 있는 여러 인증기관으로부터 엄격한 테스트와 심사를 거쳐 공식 인증을 받았습니다. 특히 환경과 건강에 해로운 물질을 방출하지 않는, 즉 실내 공기질을 해치지 않는 건축 자재에 수여되는 블루 엔젤, 네이처 플러스, 에코 인스티튜트의 인증 마크를 획득하였습니다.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건축 자재로서 그 가치가 독일에서 공인되었습니다. 우수한 방음 성능입니다. 중량감 있는 벽체 구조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조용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음에 민감한 주거 환경에서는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복사선 차단 성능입니다. 두께 36.5cm의 POROTON T9 벽은 UMTS 주파수 대역의 전자기파를 최대 99.7%까지 차단합니다. 현대 생활 환경에서 점점 중요해지는 전자파 차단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습도 차단 및 쾌적성입니다. 고온 소성으로 제조된 POROTON 벽체는 본래 구조적으로 수분 함량이 낮고 수증기 확산이 가능한 개방형 구조로 빠르게 건조됩니다. 그 결과 주택 입주 초기부터 쾌적한 실내 환경과 건조한 외벽 상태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구조적 안정성입니다. 단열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높은 압축 강도를 발현하며 독일에서는 최대 9층 규모의 다층 주거 건물에서도 사용됩니다. 특히 내력벽식 구조로 건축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주택 생활에서는 요리, 샤워, 세탁 등으로 매일 많은 양의 수증기가 발생합니다. 이 수증기는 벽체로 스며들지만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은 개방형 모세관 구조 덕분에 수분을 빠르게 방출하거나 흡수하여 실내 습도를 자연스럽게 조절합니다. 덕분에 쾌적한 실내 환경이 유지됩니다. 또한 벽체 내부에 습기가 머무르면 단열 성능이 저하되지만 포로톤은 제조 과정에서 고온 소성으로 이미 건조된 상태로 공급되며 입주 직후부터 계획된 단열 성능이 바로 발휘됩니다.
독일 연방 건축 및 지역 계획청에서는 주요 건축 자재의 기대 수명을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점토를 고온에서 구운 벽돌과 블록, 즉 포로톤이 가장 긴 수명을 갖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최대 150년 이상 수백 년 된 벽돌 건축물이 지금도 남아있는 것처럼 펄라이트 충진 POROTON 주택도 오랜 세월 동안 가치를 지키며 사용할 수 있는 집입니다. 펄라이트 충진 POROTON 주택은 독일에서 25년 이상 검증된 혁신적인 주택 시스템입니다. 현재까지 6만 채 이상이 시공되었고 약 20만 명이 건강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서 생활 중에 있습니다. 내구성과 방음, 단열, 내화 성능까지 갖춘 POROTON 주택은 독일에서도 재판매 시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튼튼하고 오래가는 집, 유지비 걱정 없는 집, 바로 펄라이트 충진 POROTON 주택입니다. 독일에는 15개의 POROTON 생산 공장이 운영 중이며 저희는 그중 비너베르그사의 아이젠베르그 공장에서 생산된 POROTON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335가지 제품이 생산되어 하루 125채, 연간 약 2만 명 규모의 주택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1,800명의 근로자, 24명의 품질 관리자, 그리고 85명의 전문 컨설턴트가 참여해 제품 개발부터 건축 설계, 시공까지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시스템이 POROTON 주택의 품질과 가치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포로톤의 올바른 건축 설계와 시공을 위해 전국 주요 도시에서 연간 15,000명 규모가 참여하는 전문 세미나와 컨퍼런스가 정기적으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건축 기술자, 설계가, 학생 등 다양한 전문가들이 참여하며 POROTON 협회와 제조업체들의 꾸준한 투자와 관심 덕분에 포로톤은 독일 건축 시장에서 확고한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독일 펄라이트 충진 포로톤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과 미래를 위한 주택, 혁신적인 건축 자재, 바로 포로톤입니다. 저희 FAKOHAUS는 독일 기술과 자재로 한 발 앞선 주택 설계와 시공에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